선생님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선생님 소개 좀 부탁드립니다.
네, 저는 국제신학대학원대학교 상담복지학과 쿠키테라피 전공 이번에 5학기 졸업하는 한주연입니다.
네, 우리 전공에 대해서 소개 좀 부탁드릴까요?
네, 저희 과는 일단은 처음 생긴 과고 신생과고요. 테라피를 상담을 쿠키를 매개로 해서 하는 쿠키 테라피예요. 그래서 이제 상담에 관심 있으신 분들 아니면은 상담을 공부하셨던 분들이 이 쿠키 테라피, 쿠키라는 매개를 통해서 좀 더 상담을 유의미하고 좀 쉽고 재밌게 진행할 수 있는 것을 배울 수 있는 과라고 생각합니다.
선생님은 이 쿠키 테라피의 어떤 부분에 매력을 느끼셨어요?
저는 일단은 제가 뭘 만드는 거를 좋아해요. 그리고 이러는 건 싫어하고 제가 원래 그런 예술적인 거를 좋아하는 편인데 미술 같은 거는 굉장히 제가 뭔가를 했을 때 되게 힘들고 어려웠는데 쿠키는 이렇게 하면 할수록 재미있더라고요. 일단 제가 재미있어야지 다른 사람한테 권할 수 있는 것 같아서 이제 배우기 시작했고, 그리고 대학원에 와서 그 수업을 하면서 이게 정말 재미있는 것뿐만이 아니라 제가 제 마음속에 있던 거를 쿠키를 통해서 나타내는 게 굉장히 그런 경험이 여러 가지가 있었어요. 저뿐만이 아니라 다른 분들도. 그래서 굉장히 효과가 있는 좋은 그런 상담 도구라고 생각이 이번에 확실히 들었습니다.
혹시 쿠키 테라피를 선생님이 가장 많이 적용해 본 내담자나 혹시 대상이 있을까요?
제 자신인 것 같아요. 아직까지는요. 제 자신이라고 생각을 해요. 제가 아직은 일단 이거를 코로나 시기에 시작을 해서 이렇게 쉽게 다른 사람에게 접할 기회가 없었던 게 이제 해볼 기회가 없었던 건 사실이고요. 근데 일단은 제가 5학기를 해보면서 가장 제 자신의 깊은 내면을 또 이제 잊고 있던 거를 좀 약간 발견한 것도 있고, 또 저희 선생님들 수업을 이제 어쨌든 실습을 저희가 5번 5학기가 있었잖아요. 그 기간 동안 선생님들도 변하고 서로가 서로를 이제 만드는 걸 통해서 변화하는 과정, 또 새롭게 알아가는 과정, 그런 것들이 일단은 저희 어른인 저희에게도 변화가 있었기 때문에 다른 분들한테도 또 어린이든 이제 더 연세가 있는 노인이든 다 적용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
선생님이 그 석사과정 듣기 전과 석사과정 끝나는 이 시점에서 가장 내가 변화했다라고 하는 점은 어떤 걸까요?
예. 일단은 제가 쿠키 테라피 계속 만들면서 공통적으로 나타난 부분이 있었어요. 제 마음속에 제가 이제 크리스찬인데 그런 어떤 일단은 제 생각의 베이스가 기독교인 건 알고 있었어요. 저도 예수님이 제 마음의 베이스인 건 알고 있었는데 그게 굉장히 여러 군데서 나타나고, 그리고 일단은 제가 생각한 것보다 정말 내가 하나님을 더 깊이 신뢰하고 있구나 그런 걸 깨달았고, 또한 직업적인 면에서 제가 지금 초등교사인데 그 저의 쿠키에서 나타나는 부분이 뭔가를 키우고 어린 새싹을 갖다 나무를 성장시키고 이런 부분이 계속 나타나더라고요. 그래서 아, 저는 그 전에 제가 제 직업을 그렇게 아주 만족하고 있나라는 의문이 들었었는데, 아, 내가 이거를 굉장히 사명감을 갖고 하는구나 그런 생각을 좀 했던 것 같아요. 예. 그래서 제 일을 하면서 있어서도 좀 더 열심히 해야겠다 그 생각이 들었고, 아, 내가 하나님을 섬기는 게 엄마 아빠의 신앙이 아니라 나의 신앙이구나 좀 그런 생각을 하게 된 것 같아요. 예.
아우, 아무튼 이번 졸업 너무 축하드리고,
네.
졸업 이후에 이 어떤 목표가 있을까요?
일단은 일단 제가 배웠으니까 좀 현장에서 사용해야겠다는 생각이 좀 들었어요. 지난 학교에서는 상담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 위클래스 같은 것도 없었고 조금 쉽지 않았거든요. 근데 이번에 이제 근무하는 곳에서는 위클래스도 있고, 그래서 이 프로그램을 좀 한번 들여 좀 학교 안에서 쓸 수 있게끔 한번 해봐야겠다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. 예.
네, 선생님 너무 감사드리고 진짜 졸업 축하드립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네.